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십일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이십 일 팔십 세 생일을 맞아 미 역사상 최초의 팔십 대 대통령이 됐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 백악관에서 친지들과 부인 질 바이든 여사가 주재하는 브런치를 함께하며 생일을 축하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전날 백악관에서 손녀 나오미 바이든의 결혼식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생일과 결혼식 일정은 조율된 것은 아니라면서 바이든 대통령은 자신의 나이 문제가 부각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고 씨엔엔이 측근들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최초의 팔십 세 대통령으로서의 새 역사를 썼을 뿐만 아니라 팔십 대 대통령으로서 재선 도전을 결정해야 한다는 점에서 그 나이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업무 수행 지지율은 여전히 사십 퍼센트대 초반에 머물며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신의 트위터 계정 정지가 해제된 것과 관련해 트위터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공화당 유대연합 연례회의에 화상으로 참석해 트위터에 복귀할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트위터는 많은 문제가 있다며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며 강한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의회 폭동 사건 이틀 만에 트위터 계정이 영구 정지되자 별도의 소셜미디어인 트루스 소셜을 직접 설립해 홍보 플랫폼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콜로라도주의 성소수자 클럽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최소 다섯 명이 사망하고 스물다섯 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스물두 살 남성 앤더슨 리 올드리치는 지난 십구일 토요일 콜로라도 스프링스의 클럽 큐에서 손님들을 향해 무차별 총격을 가했습니다. 클럽 큐는 게이와 레즈비언 등 성소수자들을 위한 나이트클럽으로 사건 당시 이곳에서는 각종 폭력에 희생된 트랜스젠더들을 추모하는 행사를 겸한 파티가 열리던 중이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장총 등 총기 두 정을 확보했고 체포된 올드리치는 인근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미 언론들은 매년 십일월 이십일은 트랜스포비아의 폭력으로 사망한 사람을 기리는 날이라며 트랜스젠더의 추모의 날을 위한 행사가 클럽에서 열린 가운데 총격 사건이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수사당국은 증오범죄 여부에 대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올드리치는 이 클럽에 들어서자마자 총기를 난사했고 이 총격으로 최소 다섯 명이 현장에서 숨졌고 부상자 스물다섯 명 중 일곱 명은 중태여서 희생자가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한국 시간 이십일일 출입 기자단과 정례적으로 진행해온 출근길, 출근, 출근길 문답 도어 스태핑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엠비씨 출입 기자가 사흘 전 출근길 문답에서 전용기 탑승 배제를 문제 삼아 윤 대통령에게 항의성 질문을 하고 대통령실 비서관과 공개 충돌한 사태의 여파에 따른 것입니다.
첫 doorstepping 이후 백구십사 일 만입니다. 대통령실 대변인은 윤 대통령 출근 직전인 오전 여덟 시 오십사 분 언론 공지를 통해 이십일 일부로 doorstepping을 중단하기로 결정했다며 최근 발생한 불미스러운 사태와 관련해 근본적인 재발 방지 방안이 마련 없이는 지속할 수 없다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 축구인들의 축제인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이 그룹 방탄소년단 멤버 정국의 개막 공연과 함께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현지 시간 이십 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카타르 알코르의 알바이스트 스타디움에서는 이십이 회째를 맞은 지구촌 최대의 축구잔치의 개회식이 열렸습니다. 개회식 시작 전부터 이미 경기장에서 신나는 음악이 팬들의 흥을 돋았는데요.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는 월드컵 진품 트로피가 등장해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아랍 지역에서 그리고 겨울에 열리는 이번 월드컵은 이날 오후 일곱 시에 킥오프하는 개최국 카타르와 에콰도르의 조별리그 A조 일 차전을 시작으로 십이월 십팔 일 오후 여섯 시 루사일 스타디움에서 결승전을 치를 때까지 이십구 일간 펼쳐집니다. 우루과이 국가대표팀과 첫 월드컵 본선 경기를 펼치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을 응원하기 위해 애틀랜타 한인들의 월드컵 공동 응원전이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애틀랜타 한인회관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월드컵 공동 응원전은 조지아 대한체육회, 애틀랜타 한인회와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가 공동 주최합니다. 한편 이번 응원전은 안전사고 방지를 위해 선착순 삼백 명에 한해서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날 공동 응원전에 입장한 삼백 명의 참가자들에게는 응원 티셔츠, 도너츠와 커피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월드컵 본선 경기 응원을 위한 공동 응원전은 가나전이 펼쳐지는 십일월 이십팔일 월요일 오전 여덟 시와 포르투갈전이 펼쳐지는 십이월 이일 금요일 오전 열 시에도 동일하게 애틀랜타 한인회관에서 개최됩니다. 십이월 이일 마지막 경기 후에는 그동안 삼 회의 응원전에 참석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경품을 추첨해 다양한 상품이 주어집니다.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십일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